않은 그런 사랑은 없겠지만 그 사랑을 기다려주고 그런 사람을 찾는 거야.
네. 자, 자, 요거 토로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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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 세월에 변하지 않은 그런 사랑은 없겠지만 그 사랑을 기다려주고 그런 사람을 찾는 거야. 긴 세월에 변하지 않은 그런 사랑은 없겠지만 그 사랑을 기다려주고 그런 사람을 찾는 거야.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멀리서 들어주고 계십니다. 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소개를 드리자면요. 저는 싱어송라이터 맑은입니다. 명사 맑음 아니고요. 형용사 맑은입니다. 항상 맑고 깨끗한 마음을 유지해서 어, 숨겨져 있는 진심을 그대로 보여주자는 그런 의미로 맑은이란 예명으로 활동하고 있고요. 어, 여러분은 지금 말콩달콩 페스티벌에서 좋은 시간 보내고 계십니다. 아, 제가 뮤지션이지만 사실 장사꾼처럼 팔고 다니는 게 있어요. 여기도 오늘 장사를 많이 하고 계신데 어, 저는 공짜로 팔고 다니는 게 있습니다. 바로 제 얼굴인데요. 저는 제 얼굴을 공짜로 팔고 다닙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 마음껏 사진과 <laughs> 영상 많이 찍으시고요. 찍으신 거 저 태그해서 좀 많이 올려주시고 혹은 보내주시면 제가 활동에 어, 많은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자체 앵콜로 <laughs> 마지막 노래 들려드리고 가겠습니다. 마지막은 여러분 모두가 잘 아실 만한 어, 김광석의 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들려드릴게요. 다들 아시죠, 이 노래? 네, 아, 많이 같이 따라 불러주세요. 우리 평소에는 윗집, 옆집, 아랫집 때문에 노래 못 부르잖아요. 어, 여기서는 크게 부르셔도 아무도 뭐라 안 합니다. 다 같이 한번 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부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내 텅 빈 방문을 닫은 채로 아직도 남아있는 너의 향기 내 텅 빈 방 안에 가득한데 이렇게 홀로 누워 천장을 보니 눈앞에 글썽이는 너의 모습 잊으려 돌아오는 내 눈가에 말없이 흐르는 이슬방울들. 지나간 시간은 추억 속에 묻히면 그만인 것을 나는 왜 이렇게 긴긴 밤을 또 잊지 못해 새울까. 창틈에 기다리던 새벽이 오면 쟤보다 커진 내 방 안에 약해 밝아온 유리창에 썩다 지운 널 사랑해. 밤하늘에 빛나는 수많은 별들 저마다 아름답지만 내 맘속에 빛나는 별 하나 오직 너만 있을 뿐이야. 창틈에 기다리던 새벽이 오면 쟤보다 커진 내 방 안에 약해 밝아온 유리창에 쏙 다 지운 널 사랑해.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목소리가 너무 좋아요. 다음 주에 연락.
아, 네.